예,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는데요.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저랑 한 절씩 같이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말씀 가지고 참된 안식을 누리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두 주 전에 제가 이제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사 절 이하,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안식일을 주신 목적이 뭐냐면 우리 스스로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래서 험악한 세월을 살아가는 우리들로 하여금 안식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안식을 주셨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안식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뭐냐면 그냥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안식일이 우리를 위해서 있는 것이지 우리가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안식일을 위해서 있으면서 어떤 종교적인 책임을 다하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주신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따금 휴가 가는데 휴가를 가서 이제 주일을 끼고 휴가를 가는 경우가 더러 있죠. 근데 이제 주일을 끼고 휴가를 가게 되는 것을 막 너무 이렇게 큰 문제로 생각할 필요 없다. 또 휴가지 가가지고 주일 예배 못 드린다고 막 전전긍긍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휴가지 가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자연 만물을 보면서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마음으로 찬양하고 경배하면 그것 자체가 예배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때 그 얘기를 드렸더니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보니까 표정이 확 밝아지시더라고요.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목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 꼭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뭐냐면 주일 끼고 휴가를 가도 된다라고 하는 말이 성수주일을 할 필요가 없다, 아니면 또는 가볍게 생각해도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린 것은 결코 아닙니다.
형편이 되면 휴가지 가서도 예배드릴 상황이 되어지고 형편이 딱 되어지면 예배당 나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에요. 당연히 해야 돼요. 다만 형편이 안 돼요. 형편이 안 되는데 안 되는 형편 때문에 막 주일날 예배 안 드리면 막 큰일 날 것처럼 전전긍긍할 필요는 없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우리가 안식을 누리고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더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도 안식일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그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사 절 이하에서 했던 말씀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 날 했던 행동, 밀밭을 지나가면서 밀이삭을 잘라서 먹었던 이 행동을 가지고 문제 삼았는데, 오늘 본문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의 손을 질병을 고쳐주는 이것을 문제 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어, 회당에 있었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언급되고 있죠. 육 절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감히 병자를 고쳐준 이런 일들을 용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죽여서라도, 예수님을 죽여서라도 그런 일을 못하게 해야 될 만큼 안식일에 어떤 일을 하는 건 큰 난리 나는 일처럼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재밌는 건 뭐냐면 복음서 기록을 쭉 살펴보면 이 안식일에 관련된 문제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하고 논쟁하신 것이, 갈등을 일으켰던 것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좀 짓궂으신 분이셔가지고 해필이면 바리새인들이 뻔히 보는 자리에서, 그것도 안식일에 병자들을 참 많이 고쳐주십니다. 바리새인들은 계속 문제를 삼는데 그거 별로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고쳐줘 버리세요. 여기서 이제 우리 한 가지 좀 생각해야 할 것이 뭐냐면 도대체 예수님은 왜 그러셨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괜히 문제가 돼서 시끄러워지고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하는 생각을 가, 갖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인데 왜 바리새인들에게 굳이 그 앞에서 그런 일들을 행하셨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해주세요. 오늘 본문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이 어떤 날인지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확인시켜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예수, 안식일에 관한 이런 예수님의 이해는 뭘 우리에게 해주냐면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 사 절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 자신들이 하나님 백성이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하나님 백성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마땅히 감당해야 될 것은 하지 않고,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악을 행하고 죽이는 일에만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안식일과 같은 율법의 문제를 다루시면서 단순히 율법 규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것의 문제보다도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 안식일이라고 하는 그 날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선을 행할 것인지 악을 행할 것인지, 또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참여할 것인지 아니면 죽이는 일에 가담할 것인지를 선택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지금 도전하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선을 행한다 그러면 그냥 어떤 생각을 하냐면 좋은 일, 착한 일, 종교적으로 바른 일, 어떤, 어떤 종교적인 규범을 지키는 이런 걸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선하고 착하고 좋은 일들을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기분이 좀 나쁘세요? 기분이 좀 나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이유는 제 생각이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반복해서 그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주세요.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이후에 노아 홍수로 사람들을 다 전멸시켰죠. 인간의 죄 때문에. 그런데 그걸 하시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드셨냐면 후회하시면서 다시는 두 번 다시는 내가 물로 사람들을 심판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약속을 하신 이유가 뭐냐? 사람이란 존재는 마음에 계획하는 것들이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식으로 심판을 하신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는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사람이 마음에 계획하는 것이 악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이 팔 장 이십일 절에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어떤 것보다 부패해져 있는 것이 뭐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어떠한 선한 것도 기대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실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 뭐라고 부르냐면 선하신 선생님, 이렇게 예수님을 불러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반응을 보입니다. 마가복음 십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자기 자신에게조차도 선하신 분이라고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거부하셨어요. 예수님은 선하신 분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 육신을 입고 사셨지만 육신 입고 사는 동안에 단 한 번도 악을 행하신 적이 없는 분이에요. 누가 봐도 예수님은 선하신 분이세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에 대한 그런 평가를 거절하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선하신 분이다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자신의 선함을 주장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하지 않다, 나는 선하지 않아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그래야 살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좀 욕하고 비난하고 뭐라고 그래도요, 무시하고 그래도 그게 별로 크게 바더가 덜 돼요. 안 되진 않지만 덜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얘기하는 것 때문에 화를 내는 이유가 뭐예요? 나를 무시해? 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 얼마나 착한 사람인데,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하는데 내 왜 날 무시해? 그것 때문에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화내는 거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착하게 잘하는 훌륭한 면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모습 못지않게 사실은 부끄러운 모습이 우리 안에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게 우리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이라고 표현하셨을 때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하는 건 뭐냐? 사람이 생각할 때 이건 옳은 일이야, 바른 일이야, 선한 일이야, 좋은 일이야 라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절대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하기를 원하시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악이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거부하고 무시하고 그냥 내 생각, 사람의 생각, 사람의 입장에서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하는 것 자체가 무엇이냐? 그게 악이라고 하는 거야. 악, 그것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 생각을 할 정도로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에 병자를 굳이 고쳐주신 이유는 뭐냐? 그들한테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걸 정확하게 아셨기 때문에.
비록 바리새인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신들이 가진 율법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 평가하고 예수님 보시기에 너무 악한 길을 가고 있지만 악한 길을 가고 있다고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바로 세우기 위해서 계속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자기의 목숨을 내걸고 그들이 자기를 죽일 수도 있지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행하신 많은 사역이 있는데 모든 일에 행할 때 예수님의 유일한 관심이 뭐였냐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하나님의 뜻. 그것만이 예수님의 관심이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생명을 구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물으신 이유가 바로 그래서 그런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에요. 하나님은 아무리 악한 죄인이라고 해도 그 사람이 사는 것을 원하시지 그 사람이 지옥에 떨어져서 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그것이 성경에서 우리한테 반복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 또 하고 있죠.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도 죄로 인해서 사망의 가운, 사망의 자리에 있던 우리들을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 있어요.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오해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무서운 분이셔가지고 우리를 막 지옥불에 던지시는, 죄 지으면 지옥불에 막 던져버리고 밀어 넣어버리고 막 이런 분이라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건 오해한 거예요. 성경을 잘못 읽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 죄 가운데 살아가면서 지옥으로 계속 지옥 앞으로만 걸어가고 있는 우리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끌어, 끌어당기기 위해서, 그리 가지 말라고 하기 위해서 말씀 주시고 말씀을 선포하시는 거라고. 그리 가지 말라고. 그리 가면 죽는다고. 가지 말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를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신 거예요. 그 말씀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죠. 그 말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가는 것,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선하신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가져야 될 관심은 뭐냐면 살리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사람을 살리고 자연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요즘은 정말로 이 시대는 다양한 이유로 죽어가는 존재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자연도 죽어가고 있죠. 날씨 점점 이상해지잖아요. 자연도 이상해지고 죽어가고 있죠. 우리 사람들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점점 죽어가고 있어요. 교회는 약해지고 사람들의 세상적인 논리, 인본주의는 점점점 강력하게 힘을 발휘하고 있고 믿음의 자리는 점점점 설 자리가 없는 그런 상태에 있어요. 여러분, 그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가 뭘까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면서 생명을 살리는 도구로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의 삶의 자리에서도 그렇고 믿음의 공동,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말과 행동을 할 때 우리의 관심이 뭐냐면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살리는 목적으로 하고 있느냐 아니냐를 점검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과 비교했을 때 자연보호에도 훨씬 열심히 참여해야 됩니다. Recycle 철저하게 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집에서 recycle 철저히 하세요? 거의 없어요. 왜 recycle 안 하세요? 귀찮아서 그러죠. 이유가 한 가지예요. 귀찮아서 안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큰 도움이 되겠냐 싶지만 그거 하나가 자연을 살리는 일에 동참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사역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주변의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몸과 마음이 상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볼 때 어떻게 하십니까? 관심 가지세요? 나 몰라라 하세요? 우리는 살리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어떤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확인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시는 방식에 우리가 여기에 주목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살려내는 방식이 뭐냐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신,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행하신 방식이 뭐였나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필요를 채워주는 방식을 사용하셨어요. 사망의 자리에 있던 우리가 생명의 자리로 옮겨가야 되는데 반드시 해결해야 하지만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방식으로 우리를 살려주셨단 말이에요. 그 문제가 뭐예요? 우리의 죄의 문제. 죄의 문제예요.
우리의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결국은 사망의 자리로 가게끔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생명의 자리를 결코 옮겨갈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죄의 문제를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는 결코 해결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 구약성경 전체를 통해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거듭거듭 확인해 준 내용이에요. 구약성경은 그 얘기 하나예요. 창세기 삼 장에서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을 준비해주고 하라고 해도 인간은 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구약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 선택하신 것이 무엇이냐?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이 직접 해결해 주시기로 결정하시고 보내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의롭게 돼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문제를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해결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의 필요, 그것이 우리의 필요인데 그 필요를 채워주는 방식으로 생명을 살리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생명을 살리는 방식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뭘 하셨느냐? 그 필요를 채워주는 사역을 계속 하셨어요. 소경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눈 뜨는 거예요. 그죠? 말 못하는 벙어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입이 열려서 말문이 열려서 말하는 거예요. 앉은뱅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예요? 일어서서 뛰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예요? 귀신으로부터 해방되는 거예요. 복음서를 읽어보면 그런 사역으로 충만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안식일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문제가 결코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역은 살리고 살리기 위해서 필요를 채워주신 사역을 끊임없이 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사 절에서 바리새인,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그가, 그것이 어느 것이 옳은 것이냐라고 물었을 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반응했나요? 반응하지 않았어요. 아무런 대답도 못하고 잠잠했다 기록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하신 이 질문은 이천 년 전에 회당에서 바리새인들에게만 하시는 질문이 아니고 오늘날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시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생활하면서 또 교회 공동체 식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말이나 행동을 하고 할 때, 그걸 선택할 때 그 기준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두 가지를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대답해야 돼요. 바리새인들처럼 꿀먹은 벙어리가, 벙어리가 돼가지고 잠잠하게 있지 말고 대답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해야 되는 질문과 대답은 뭐냐면, 내가, 나의 어떤 선택 또는 어떤 내가 행하고자 하는 그 일이 과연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에 합당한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물어야 돼요. 그리고 대답해야 돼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세상의 기준이나 나의 유익이나 내 지식이나 경험에 의지하지 말고, 또는 내 마음의 흐름 같은 것에 끌려다녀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에 따라서 거기서 끌려서 가잖아요. 그럼 그 끝이 뭐일 것 같으세요? 우리 생각으로는 천국일 것 같아요. 그런데 천국이 아니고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생각하는 것이 어렸을 때 악해요. 마음은 부패해져 있어요. 악한 생각과 부패한 마음으로 끌려가는 곳이 어디겠어요? 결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우리한테 이렇게 그렇게 권면을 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이건 그냥 분별하고 살라고 말씀 주신 게 아니고요. 내가 분별하고 살 때 우리의 삶이 사는 길로 가는 것이고요. 분별하고 살 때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공동체, 교회 공동체, 지역사회를 살리는 길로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의 성도님들이 개인의 삶의 자리에서나 공동체 생활을 할 때 늘 내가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별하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참으로 복된 삶, 참으로 건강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물어보고 대답해야 할 것은 뭐냐면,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일이, 이것이 정말로 생명을 살리는 일인가 라고 하는 것을 물어봐야 돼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생명을 불어넣는 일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죽이는 일에 가담하고 있는가를 스스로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살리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바리새인들처럼 혹시라도 나 잠잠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 질문도 하지 않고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바라만 보고 있을 것이냐. 점검해야 돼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려면 우리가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되냐면 필요를 채워주는 삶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고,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면서 친히 우리에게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본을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세족식에서 그렇게 하셨죠. 다른 사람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시면서 내가 이 본을 보여주신 것은, 보여준 것은 본만 보여준 것이 아니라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하기 위해서 본을 보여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서로 짐을 지라는 건 뭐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를 채워주는 삶을 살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직접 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질적으로 성취하면서 살아가는 길입니다. 우리 인간의 존재는 신앙적으로 보면 장점도 나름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단점이 참 많고요. 약점이 참 많은 존재들입니다. 서로 간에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다 장점은 있어요. 귀한 장점이 있는데 반면에 정말 보기 싫은 단점이 있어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보기 싫은 단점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능력과 은사를 가지고 덮어주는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의 단점이 보이잖아요. 단점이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어떤 사람은 그 단점을 전혀 못 보는데 나만 단점이 자꾸 보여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저런 문제가 자꾸 눈에 밟혀요. 왜 보일까요? 다른 사람은 전혀 안 보이는 게 왜 나만 보일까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방향의 은사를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보이는 거예요. 그건 왜 그 은사를 주셨을까요? 지적하라고? 욕하라고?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은사를 주신 이유는 그것을 덮어주라고, 그 부족함을 채우라고 나에게 그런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공동체도 살고 내 개인의 삶도 살고 내가 속한 어떤 지역 공동체든지 그 가운, 그것이 살아가고 우리가 생명의 삶을 누리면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을 누리느냐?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 안에서 진짜 안식을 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마음의 평화를 누리면서 안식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정말 하나님 뜻을 잘 분별해서 생명을 살리는 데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피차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가운데 어떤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우리 주시고자 하는 참된 안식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런 고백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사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